아, 이게 소갈비예요? 예, 예. 아, 아침에 다 이렇게 작업 다 하시는 거구나.
좀 시끄럽습니다. 잠깐만.
아, 예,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반 자르고 또 다시 반 자르고.
집이 너무 울지다고.
아, 근데 이런 감성을 요새도 좋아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약간 노포 감성 좋아해요. 바꾸시면 안 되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택제입니다. 저는 오늘 부산국제시장에 왔습니다. 부산국제시장 안에 완전 숨어있는 소갈비찜탕을 맛있게 먹으며 알려드리려고요. 소갈비찜이면 찜이고 소갈비탕이면 탕인데 소갈비찜탕? 음, 저 택제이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미집입니다. 오, 삼십육 년 맛집. 하, 전통이 있네. 자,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 봅시다. 와, 삼미집. 오, 좁다 좁아. 와, 키 크신 분들은 이거 바로 되겠는데? 어, 흐름하네. 노포 냄새 잘잘 흐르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소갈비 찜탕 팔천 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이게 소갈비예요? 예, 예. 아, 아침에 다 이렇게 작업 다 하시는 거구나. 아, 자, 실내 분위기. 앞에 간판에는 삼십육 년 돼 있다고 하던데.
더 됐어요.
아, 더 됐습니까?
예.
사십 년 넘었겠네요.
넘었습니다.
아, 소갈비 찜이면 찜이고 탕이면 탕인데 소갈비를 쪄서 탕이 나온다, 이런 의미겠네요.
뭐 우리 옛날에는 소찜집이라고 국제시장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고 소찜집 이랬는데 요즘 사람들은 찜이 다 국물이 있어요.
예.
이제 옛날에는 짜마가 이제 찜처럼 콩나물 그랬는데
국물을 원하니까. 아, 아, 배추도 직접 담그신 거 아닙니까?
탕이 되고 하다 보니까 아, 예.
네, 우리는 직접 담가요.
예, 와, 새김치 느낌인데. 어. 자, 기본찬 직접 담근 배추김치, 양파, 마늘, 쌈장. 오, 양념돼 있어서 너무 좋은 부추무침. 김치 잘라주고. 흰 옷이라서 조심. 김치만 딱 먹어보자. 김치를 먹어보면 이 식당의 맛을 알 수 있다. 음, 마강 김장김치네요. 음, 맛있다. 어, 시원하다. 양념도 좋고. 어, 양념 진하네. 고춧가루의 향과 맛이 제대로 느껴지네. 감사합니다. 오, 뚝배기에 펄펄 끓여서 나오네. 후추만 넣으면 되죠?
예, 예.
아, 아, 전구지.
정부시대 뜻이 좀 예.
정부지 누가 드시?
양념장은 아니고. 예, 예.
예, 예, 자사고 신고.
그걸 붙여보고 양념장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좀 시끄러, 좀 시끄럽습니다. 잠깐만.
아, 예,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자,
아, 최고의 도구네. 자, 소갈비 찜탕 등장. 아, 썰은 파, 어, 당면, 콩나물, 콩나물 많이 들어있고, 어, 소갈비 한 대, 두 대, 어, 세 대. 국물은 빨간 스타일. 그냥 먹어보자. 음, 음, 뭐 매콤함이 강하진 않다. 음, 소갈비 육향의 맛이 나면서 깔끔한 느낌.
음, 간 좀 해주는 게 좋겠다. 부추무침, 부추무침 많이 넣고 싹 섞어주고. 자, 다시 국물 한 입. 아, 맛 업그레이드. 아, 간 해줘야 된다. 아, 부추무침하고 후추 넣어주니까 맛이 올라오네. 깊이감은 적당하네. 그냥 딱 갈비탕 느낌이다. 자, 아침에 제대로 짜낸 갈비, 소갈비. 아, 밥도 큰 그릇에 주셨다. 와, 한 방에. 음, 부드럽다. 음, 육향이 싹 느껴지네, 고기에서. 음, 쫄깃하면서 부드러워. 아, 콩나물 진짜 많이 들었네. 당면하고 가위로 다 잘라가지고 말아서 먹어야겠다. 사장님, 그 집게 좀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잘라가지고 어. 쫙, 쫙 자르고, 마지막 한 대 이것도 벗겨내고 반 자르고 또 다시 반 자르고 또 반 자르고. 자, 이 상태에서 밥을 마는 거지. 투이 투이. 이거는 고기하고 먹자. 싹 국물에 있는 고기 건져내서 올리고 김치 올리고, 이래 먹으면 정말 맛있지. 음, 음, 김치가 새김치라서 깔끔하고 국물도 깔끔하고 깔끔하네. 아, 아, 소갈비 찜탕. 그냥 소갈비를 쪄서 탕으로 만든 거. 음, 소갈비 찜탕 팔천 원이면 가격 저렴하다. 아, 곱빼기는 만 원인데 좀 더 큰 뚝배기 나오거나 고기가 더 들어있겠지. 아, 당면하고 같이 뜨거우니까 불어줘야 된다. 아, 음, 난 밥 좀 말자. 뼈는 그릇에 남은 부추 무침도 그냥 다 넣고 김치 올려서. 진짜 국제시장에 숨어있는 따뜻하고 귀한 식당이네. 콩나물까지 들어있어서 시원함 up up. 아, 취향에 따라 약간 빨간 스타일의 국물이니까 조금 더 매콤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사실 소갈비 찜탕 뭐 맛있어도 김치가 별로면 아, 이 식당 잘못 왔다 이런 생각 드는데 김치가 좋네. 아, 와, 근처 남포동에서 술 먹고 마무리로 해장술 하러 와도 되겠다.
아, 아, 와, 뜨거워. 식질 않네, 식질 않아. 아, 고기 하나밖에 없노. 아, 다 먹다. 고기 너무 빠르게 먹다. 아, 이거 한 끼 먹으면 든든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이 동네에서 사랑을 받으시니까 사십 년 동안 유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예. 음.
예, 잡사고 그대로 다 맛있다고.
음. 아, 예전에 여섯 시 내 고향에도 나오셨네요. 음.
예, 작년 이 년 전에. 그러니까 나이가 있어가지고 이제 우리 아들이 너무 아깝다 그래서 아들 지가 엄마 그럼 내가 해서 이제 이래갖고는 안 하고 이제 신세대들 좀 해갖고 해가 해야 젊은 애들이 오지 이래갖고 젊은 사람 집이 너무 울지다고.
예. 아, 근데 이런 감성을 요새도 좋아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약간 노포 감성 좋아해요. 예. 바꾸시면 안 되는데.
아, 이제 바꿔도 이제 좀 이제 화장실도 좀 바꾸고 애들이 뭐 좀 먹거리도 하더라고.
예. 아, 화장실도. 음, 아드님 나중에 하시는 거예요?
아마 예, 이제 해야지 아깝다고 하도 그래서.
아, 아깝다고 이 식당 그냥 이어서 하겠다. 아, 아, 하면 되죠.
예, 그러고 있어. <laughs>
이거 맛있는데.
어, 진짜 김치도 이제 좀 먹거리 그거 좀 맵게 젊은 사람들 오면 좀 맵게 양념을.
예. 양념이 세네요. 그러니까 좋아요. 맛있어요.
근데 막 이건 안 맵잖아.
아, 안 매우면서 양념이 딱 맛있는 양념.
어, 근데 좀 더 김치 맛있다는데요.
예. 아, 김치 맛있어요.
좀 맵게 좀 또 매우게를 해가지고 더 하면 안 될까요?
아, 더 매운가.
맑게.
아, 아, 매운 김치, 그냥 일반 김치 이렇게 테이블을 비치해가지고 퍼서 먹을 수 있게끔 하면 좋겠죠.
이건 안 맵진 않아. 예. 예.
예, 취향에 따라 딱 먹으면 되니까.
예, 그래.
맛있어요, 김치. 김치 먹으니까 라면이 생각나네. <laughs> 음. 아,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김치 하나만 마무리해야지.
그 달라 있어, 여기.
음, 계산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소갈비찜 먹으러 한번 올게요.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아, 아, 이 노포 감성 좋은데 바꾸면 안 되는데. 아, 잘 먹었습니다. 사십 년 전통.